50년을 살아왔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흔들리는 걸까요? 저는 지난주 목요일 밤 회사 화장실 칸에 숨어서 울었습니다. 20년 넘게 다닌 회사에서 제 후배가 제 자리를 넘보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집에 가면 대학 등록금 걱정에 잠 못 이루는 밤이 기다리고 주말엔 늙어가는 부모님, 병원비 걱정에 속이 타들어갑니다. 그리고 거울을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대체 뭘 하며 살아온 걸까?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불안이 밀려오고 하루 종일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요동치고 밤에는 후회와 걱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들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00년 전 로마 황제는 전쟁터 한복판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았습니다. 노예 출신 철학자는 다리가 부러지는 고문을 당하면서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들이 우리보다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단지 한 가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그 한 가지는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알고 나서 3개월 만에 20년간 저를 괴롭히던 불면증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마음을 짓누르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편하게 앉으시고 다음 30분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엄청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전 세계와 연결되고 과거 왕들도 누리지 못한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더 불행할까요? 통계를 보면 우울증 환자는 매년 증가하고 특히 40대 이상 중년층의 자살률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풍요로운 시대에 사는 우리가 전쟁과 기근 속에서 살던 고대인들보다 더 불행하다니 말입니다. 제가 그 이유를 찾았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것에 마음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좀 더 젊었다면, 내가 좀 더 돈이 많았다면, 내가 좀 더 능력이 있었다면, 이런 생각들이 하루에 몇 번이나 머리를 스쳐 지나가십니까? 로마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당신이 괴로워하는 것의 대부분은 당신의 판단에서 비롯된다. 그 판단을 지워버리면 괴로움도 사라진다. 무슨 말일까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제 동료 하나가 승진했습니다.
저와 같은 해에 입사했던 친구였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분노, 질투, 자괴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다른 동료를 만났더니 그는 전혀 신경 쓰지 않더군요. 나는 내 일만 잘하면 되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같은 상황인데 저는 지옥이었고 그는 평온했습니다. 무엇이 달랐을까요? 상황이 아니라 판단이 달랐던 겁니다. 저는 저 친구가 승진한 건 내가 무능하다는 증거야라고 판단했고 그 친구는 저 사람 승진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어라고 판단했던 겁니다. 이것이 스토아 철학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건 사건 자체가 아니라 사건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이것만 제대로 이해하시면 오늘 당장부터 여러분의 마음이 달라질 것입니다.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노예였습니다. 주인에게 학대받고 다리까지 부러졌습니다. 그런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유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원하지 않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이다. 처음에 저는 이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무슨 말장난 같았거든요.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을 가장 괴롭히는 게 뭡니까? 혹시 자식 걱정입니까? 돈 걱정입니까? 건강 걱정입니까? 노후 걱정입니까? 이 모든 걱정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자식의 인생은 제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내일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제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제 몸에 병이 생기는 것을 제가 완전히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생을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통제하려고 애쓰면서 괴로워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불행한 진짜 이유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구분하라고 말합니다. 무엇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고 무엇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인지 구분하라. 그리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에는 마음 쓰지 마라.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뿐입니다. 바로 우리의 판단과 선택입니다. 제 친구 하나는 자식이 명문대에 못 들어갔다고 2년 동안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자식의 대학은 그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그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었죠. 그는 자식이 명문대에 가야 성공한다는 자신의 판단에 집착했고 그것이 그를 괴롭혔던 겁니다.
반면 제가 아는 다른 분은 비슷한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자기 길을 찾아가는 거야. 나는 그저 응원할 뿐이지. 똑같은 상황인데 한 사람은 지옥이었고 한 사람은 평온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그게 어디 쉬운 일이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눈 뜨면 이렇게 자문하십시오. 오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출근길 교통체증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상사의 기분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상사의 기분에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불안이 밀려올 때마다 이렇게 물으십시오. 내가 지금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 대부분의 경우 답은 그렇다일 것입니다. 그러면 깊게 숨을 쉬고 말하십시오. 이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다. 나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겠다. 처음에는 하루에 100번도 더 이런 연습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 달만 지나면 달라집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3개월 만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자, 이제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알아야 할 부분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로마의 황제였지만 전쟁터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는 매일 밤 텐트 안에서 일기를 썼는데 그것이 바로 유명한 명상록입니다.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 때 이렇게 생각하라. 나는 사람의 일을 하기 위해 일어나는 것이다. 황제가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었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그도 우리처럼 침대에서 일어나기 싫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있다. 그것을 하기 위해 일어나야 한다. 여기서 스토아 철학의 두 번째 비밀이 나옵니다. 우리는 각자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고 평범한 부모일 뿐이야. 하지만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우주의 일부이고 각자가 맡은 역할이 있다.
회사에서 말단 직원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웃의 역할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잊고 살 뿐입니다. 제가 아는 한 청소 노동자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아파트 계단을 청소합니다. 어느 날 제가 물었습니다. 일이 힘드시죠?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힘들지만 보람 있어요. 주민들이 깨끗한 계단을 걸어갈 때마다 제가 그분들의 하루를 조금이나마 더 좋게 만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분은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보기에 힘든 일을 하면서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회사에서 여러분의 역할, 가정에서 여러분의 역할, 사회에서 여러분의 역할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역할을 최선을 다해 하십시오. 결과는 통제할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하는 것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살다가 바보 되는 거 아니에요? 다들 자기 이익만 챙기는 세상에서 나만 착하게 살면 손해보는 거 아닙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솔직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덕을 쌓는 것 자체가 보상이다. 무슨 말일까요? 옳은 일을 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 느낌, 그것이 바로 보상이라는 겁니다. 저는 작년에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회사에서 승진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동료의 실수를 덮어주면 그 자리가 제 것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결국 승진은 다른 사람이 했죠. 처음에는 후회했습니다. 내가 바보같이 굴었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만약 그때 동료를 배신했다면 승진을 했어도 제 마음은 편하지 않았을 겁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을 볼 때마다 부끄러웠을 겁니다. 지금 저는 비록 그 자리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마음이 편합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을 볼 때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것이 스토아 철학자들이 말하는 진짜 성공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고의 복수는 원수를 닮지 않는 것이다. 누군가 당신에게 나쁜 짓을 했다고 해서 당신도 나쁜 사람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선택이었고 어떻게 반응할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놓치면 앞서 말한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됩니다. 스토아 철학의 세 번째 비밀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사이에서 살아갑니다. 어제 한 실수를 떠올리며 자책하고 내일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을 걱정하며 불안해합니다. 그러는 동안 정작 지금 이 순간은 놓치고 맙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과거와 미래의 정신을 빼앗기지 마라. 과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실재한다. 제가 이 원리를 깨달은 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였습니다. 아버지는 갑자기 쓰러지셨고 일주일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지난 10년간 저는 아버지와 제대로 된 대화 한 번 나누지 않았다는 것을요. 항상 바빴습니다. 나중에 시간 나면 부모님 모시고 여행이나 가야지. 나중에 여유 생기면 자주 찾아뵙고 효도해야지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나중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떠나셨고 저는 영원히 후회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달라졌습니다. 어머니와 통화할 때 진심으로 집중합니다. 자식들과 함께 있을 때 휴대폰을 내려놓습니다. 회사에서 일할 때도 지금 이 업무에만 집중합니다. 과거나 미래가 아닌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불안이 줄어들었습니다. 후회도 줄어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삶이 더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몸이 느껴지십니까? 의자에 앉은 느낌, 숨 쉬는 느낌, 심장이 뛰는 느낌이 느껴지십니까? 이것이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걱정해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이 순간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할지는 온전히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매일 아침 5분만 투자하십시오. 눈을 뜨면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오늘 나는 어려운 사람들을 만날 것이다.
그들은 내게 화를 낼 수도 있고 무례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무지 때문이다. 나는 그들이 틀렸다는 것을 안다. 그러므로 나는 화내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매일 아침 자신에게 했던 말입니다. 황제도 짜증나는 사람들을 만났고 그것을 미리 준비했던 겁니다. 두 번째, 하루에 3번 자신에게 물으십시오. 지금 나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마음 쓰고 있는가? 오전 10시, 오후 3시, 저녁 9시에 알람을 맞춰두고 이 질문을 하십시오. 만약 그렇다면 깊게 숨을 쉬고 다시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세 번째, 잠들기 전 5분간 오늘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오늘 나는 내 역할을 잘 수행했는가? 나는 덕을 쌓았는가? 나는 현재에 충실했는가? 이것을 매일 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스토아 철학자들이 했던 일기 쓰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오늘 실패했다면 그것은 내일 더 잘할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완벽을 추구하지 마십시오. 진보를 추구하십시오. 제가 이 방법을 시작한 지 이제 2년이 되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화가 날 때가 있고 불안할 때가 있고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2년 전의 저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일에도 밤새 뒤척였습니다. 지금은 큰 일에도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남의 평가에 일희일비했습니다. 지금은 내 양심의 평가에 집중합니다. 예전에는 미래가 두려웠습니다. 지금은 미래가 기대됩니다. 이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연습한 결과입니다. 마치 근육을 키우듯이 마음의 근육을 키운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40대에 이 철학을 깊이 실천했고 에픽테토스는 늙어서야 자유를 얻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스토아 철학은 냉정하고 감정을 억누르는 철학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전혀 아닙니다. 스토아 철학은 진정한 자유를 얻는 철학입니다. 진정한 자유란 무엇입니까? 하고 싶은 일을 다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면 자유로워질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부자도 돈 잃을까봐 불안하고 더 큰 부자를 질투하고 유산 다툼으로 괴로워합니다. 권력을 얻으면 자유로워질까요? 역시 아닙니다. 권력자도 권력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믿었던 사람의 배신에 상처받고 책임의 무게에 짓눌립니다. 진정한 자유는 외부 조건에서 오지 않습니다. 내면의 평화에서 옵니다. 그리고 그 내면의 평화는 스토아 철학이 알려주는 세 가지 원리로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둘째, 당신의 역할을 이해하고 최선을 다하십시오. 셋째, 과거와 미래가 아닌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실천하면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마지막으로 세네카의 말을 전하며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짧은 시간이 주어진 게 아니다. 우리가 그것을 낭비할 뿐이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충분합니다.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는데 낭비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십시오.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역할을 다하십시오. 그러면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도 고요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00년 전 스토아 철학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침에 눈 뜨면 5분만 투자하십시오. 하루에 3번 자신에게 물으십시오. 잠들기 전 5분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한 달 후, 석 달 후, 1년 후 지금의 여러분과 비교해 보십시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삶, 고요한 마음을 가진 삶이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